정정한 노인들은 단지 언제 일어나느냐보다 어디서 일어나느냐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공간이 곧 건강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공기 좋고 조용한 도시에서 맞는 아침은 면역력과 수면의 질까지 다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청주, 창원, 순천 같은 도시는 소음이 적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구조 덕분에 아침 루틴을 실천하기 좋습니다. 서울은 병원과 의료 인프라가 탁월하지만 지방 도시의 자연 치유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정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맞는 도시 환경을 알고 선택합니다. 산책로가 가까운 도시가 필요한 사람도 있고 병원이 10분 거리 안에 있는 곳이 중요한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몸과 생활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노인들이 많이 사는 도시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경사가 없는 지형, 걷기 좋은 길, 가까운 커뮤니티 센터, 그리고 노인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 해운대, 전주 효자동, 대전 유성구는 장수, 노인 비율이 높은 지역으로 조사된 바 있습니다. 말벗 하나 없는 고층 아파트에서 혼자 사는 것보다 매일 이웃과 한마디라도 나눌 수 있는 작은 도시가 더 낫습니다. 시장이나 공원에서 자연스럽게 마주치는 관계, 문화센터에서 함께 웃는 시간은 정서적 안정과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건 결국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정정한 사람들은 도시를 선택할 때 이 세 가지를 피합니다. 첫째, 대형 상권만 있는 소비 위주 도시. 둘째, 대중교통이 불편한 외곽 신도시. 셋째, 단절된 고급 실버타운형 단지입니다. 그들은 대신 걸어서 병원도 가고 시장도 가고 이웃과 마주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도시를 선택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70세 이후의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